7월 31일 토요일 노래하며 떠나는 여행, 여러분의 성경 가이드 문찬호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107편 광야, 감옥, 병상, 그리고 바다입니다. 시편 150편은 모두 5권으로 나눠지는데요. 오늘 본문 107편부터 마지막 5권이 시작됩니다. 이 5권의 시편은 총 44편으로 가장 큰 분량이 있는 것이죠. 제가 개관 설명을 할 때 시편이 왜 5권인지 모세 오경의 구조를 따른 것이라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창, 출, 레, 민, 신 중에 이 5권은 신명기에 해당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신명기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출애굽 다음 세대에게 신신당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시편 5권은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에 대한 시가 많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107편 첫 절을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라고 시작하고 있지요. 그래서 그 이유를 네 가지 환경에서 설명합니다. 저는 107편의 저자가 누구인지 잘 알지 못하지만 네 개의 다른 장소를 시각적 표현으로 사용하면서 그 장소에서 그곳에서 자유를 주시고 회복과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드린 감사시가 바로 107편입니다. 첫 번째 장소는 4절에서 9절에서 나오는 광야 사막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광야는 꼭 있어야 할 것이 부족하거나 아예 없는 곳이죠. 과거에 처음 미국 땅을 밟으면 마치 광야와 같다는 말을 많이 하셨는데요. 오늘 본문에 거주할 곳을 찾지 못했다라는 표현에 저도 100% 공감합니다. 한국에서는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도 처음 미국 땅을 밟으면 가진 게 거의 없죠. 한국에서 어렵게 가져와도 전기 볼트가 맞지 않아 또는 여러 가지 사정으로 사용할 수 없는 것도 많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광야와 사막은 보이는 것이 마른 풀과 모래밖에 없어 앞으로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그곳, 내일이 없어 오늘만 있는 그곳, 그것이 광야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곳에서 헤매던 저와 여러분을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거주할 영원한 성읍에 이르게 하셨다는 간증의 노래 감사의 시편이 107편입니다. 저는 7절을 묵상하면서 바른 길이라는 이 단어에 꽂혔어요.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우리는 바른 길보다는 빠른 길을 가고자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바른 길을 지식적으로 알아도 굳이 그 길로 가고자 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내가 빨리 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빠르게 해결할 수 있을까? 그래서 어떤 문제 앞에서는 premium fee를 얹어 해결하기도 합니다. 익스프레스 서비스가 있다면 내가 돈을 더 주고도 수고를 더 해서라도 그 상품을 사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오늘 시인은 하나님이 빠른 길로 인도하셨다고 고백하지 않고 바른 길로 인도하셨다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죠. 그리고 우리를 가장 의로운 길로 인도하시기를 우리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우리의 과거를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나는 바른 길로 왔는지 아니면 빠른 길만 찾아 헤맸는지. 하나님의 백성은 지나고 나면 아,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바른 길로 인도하셨음을 우리는 늘 뒤늦게 깨닫게 되죠. 그러나 우리가 그것에 대한 감사가 있었는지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선하시고 우리 하나님은 의로우시기 때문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사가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장소는 10절에서 16절까지 나오는 쇠사슬에 매인 감옥입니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인 인생입니다. 죄를 지은 죄수가 되어 실제적으로 감옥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해도 인간은 무엇인가에 빠지고 중독되어 그것에 감옥에 갇힌 인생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내가 분명 자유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도 떠나고 하나님의 뜻도 거역했는데 정작 자신이 발견되는 것은 인생의 감옥 아닙니다. 그것이 중독의 죄일 수도 있고 하나님과 나만 아는 죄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인생의 감옥의 논문을 깨뜨리고 감옥문의 쇠빗장을 꺾어주실 분이 하나님밖에 없다는 고백이 오늘 본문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참된 구원의 감사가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구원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장소는 17절에서 22절에 나오는 병상입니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요즘 넷플릭스에서 하는 이 방영하는 인기 있는 한국 드라마가 있는데요. 슬기로운 의사생활 2입니다. 이 드라마의 재미는 각기 전공이 다른 젊은 의사들의 삶을 들여다보는 재미도 있고요. 그리고 병상에서 괴로워하는 환자와 또 그들의 보호자가 어떤 마음인지 공감하는 감동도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실제 병상은 참혹합니다.
드라마 내용 중에 저는 심장 이식을 기다리는 자녀를 둔 한 엄마를 보면서 눈물을 흘린 적이 있습니다. 심장에 문제가 있어 몇 개월째 심장 이식을 기다리던 은지인데요. 다른 아이들은 이식을 받고 엄마와 함께 밝은 모습으로 병원을 나가는 것을 보면서 하염없이 날마다 우는 그 은지 엄마를 보고 저도 울었습니다. 심장이식은 순서대로 받는 것이 아니라 아이의 혈액형부터 몸무게 여러 가지 상황이 매치가 되어야 받을 수 있는데, 은지 엄마는 계속 심장 공여자를 찾았지만 찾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 엄마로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한계가 분명한 엄마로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실 지금도 의료기술이 후진국인 곳은 환자들이 제때 치료도 받지 못하고 죽어나가는 곳이 바로 이 병상입니다. 처음에는 육체의 병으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점점 마음의 병이 생기게 되는 그곳이 병상이죠. 하지만 그곳에서도 우리 하나님이 치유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마음의 평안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 그것이 오늘 107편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병마와 외롭게 싸우고 있는 환우들이 있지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아픔과 그 병마와 싸우는 상황이 감사의 노래로 뒤바뀔 수 있도록, 기적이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장소는 23절에서 32절에 나오는 바다입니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이라고 고백하는데요. 시인에게 그리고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바다는 휴양지가 아니라 아주 두려운 혼돈의 장소였습니다. 성경에는 물에 대한 말씀이 참 많이 나오는데요. 이른 비, 늦은 비, 생명수, 우물. 물이 귀한 이스라엘에서 비와 물은 축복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바다는요, 유일하게 축복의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욥기 41장에도 소개된 리워야단, 이 바다 괴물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에는 이런 리워야단이 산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폭풍우가 치는 칠흑 같은 밤바다를 한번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아찔하죠. 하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평안이 넘치는 것을 감사하는 것이 오늘 본문인 것입니다. 이것을 가장 잘 표현한 것이 물이 바다를 덮는다라는 찬양이죠. 물은 하나님의 은혜요, 물은 생명입니다. 하지만 바다는 혼돈과 두려움이죠. 근데 물이 이 바다를 덮어버리는 것이 얼마나 기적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도 물이 바다를 덮는 것에 대한 찬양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칠흑같이 혼돈의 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물이 바다를 덮는 역사가 2022년 지금도 일어나는 것이죠. 노래하며 떠나는 여행, 오늘의 찬양은 물이 바다 덮은 가치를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이 고백과 함께 감사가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